Good morning입니다. 이제 기나긴 휴가를 끝내고 출근하고 있습니다. 거의 한 달 만에 첫 출근이라서 되게 아, 부자연스럽습니다. 어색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싱가포르 샐러리맨의 하루에 대해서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여전히 우기인데 뭐 하늘에 구름이 조금 있긴 있는데 뭐 괜찮네요. 비는 안 오고. 근데 새벽에 비가 왔는가 봐. 그 밑에 바닥이 좀 축축하네. 어젯밤에 비가 왔는가 봐. 바닥이 아직 축축해. 이게 어제 우리 그 식물원 싱가포르 보타닉 가든 갈 때 갔던 길이에요. 가려면 여기서 버스 타고 이제 지하철역에 가서 지하철 타고 가야 되는데 그 버스 타는 거리가, 버스를 타고 가는 거리가 한 오백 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이제 그냥 버스 타고 가느니 그냥 아침 운동도 할 겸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아이, 이 여자는 또 아침에 강아지 데리고 산책 나왔네. 아이고, 멋진 개들이 많이 나왔네. 아이고, 싸우고 그래. Very pretty.
Oh, thank you.
Oh, very good. <laughs> 지금 여덟 시 반인데 많은 직장인들이 이제 그 엠알티 지하철 입안으로 쏟아져 들어가고 있습니다. 조금 바쁘니까, 조금 늦었으니까 오늘은 오른쪽으로 해서 추월하겠습니다. 어, 타이밍 좋아. 이 분 있다가 오네. 이 분 있다가. 타이밍 좋아요.
어, 이상하다. 오늘은 평소보다 사람이 적습니다. 어, 발디딜, 발디딜 팀이 있네. 보통은 여기 발디딜 팀이 없는데. 이게 출근 시간의 지하철 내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휴대폰을 보거나 눈을 붙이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분은 뉴스를 듣거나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가 보네. 어, 출근 지하철 내부는 이렇습니다. 아, 알겠다. 지금 여기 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는지 알겠어요. 왜냐 그러면 여기 십일월 달이 school holiday거든. 그 학생들 방학이야, 방학. 학교 방학. 그래서 이 학, 그 school holiday가 되면 많은 가족들이 해외여행을 가요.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없어. 어, 자리가 있는데 왜 안 앉아? Excuse me, sorry. 자, 다 왔습니다. 여기 이제 다운타운. 아, 여기에요. 다운타운 역에 내려서 올라갑니다. 와우, 역시 사람들이 많군요. 운동도 할 겸 저는 걸어서 올라가겠습니다. 여기 일하는 사람들은 여기 매일 삑삑삑삑 걸리는 소리, 삑삑 소리를 매일 들어가지고 노이로제 걸리겠다. 여기가 싱가포르의 아, 금융가예요. 금융가. 아, 그래서 많은 은행이나 뭐 증권회사, 투자회사가 여기 많이 몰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 지하철역을 나와서 밖으로 나가려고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우, 거의 사무실 한 달 만에 와요. 한 달 만에. 이렇게 이제 이게 사무실 이제 로비예요. 로비. 여기 쓰고 있는 게 어, 사십일 층, 이 층, 삼 층을 쓰고 있는데 지금 사십삼 층으로 올라왔어요. 아우, 여기는 항상 볼 때마다 가슴이 팍 트여. 저렇게 저기 있는 게 이제 그 마리나베이 샌즈 호텔이에요. 호텔. 음, 저게 호텔이고, 그 여기 있는 게 이제 가든즈 바이 더 베이, 그 가든즈 바이 더 베이 유명한 곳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그 마리나베이 샌즈 exhibition 하는 곳, 전시 전람회 뭐 그런 거 하는 곳. 그 다음 이쪽이 이제 오페라 하우스예요. 오페라 하우스. 여기서는 두리안처럼 생겼다 그래가지고 두리안 빌딩이라고도 하고, 아니면 그 에스플러네이드, 원래 이름이 에스플러네이드예요. 에스플러네이드. 어. 그 다음 뭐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른 금융가 어 뭐 드리고 뭐 그래요. 그리고 저기 이제 원통형으로 보이는 저거, 저게 그 스위스 호텔이랍니다. 그리고 저쪽에 이제 돔으로 보이는 거이 저게 indoor stadium, 내, 그 내부 스테, 그 실내 운동장 이고, 여기 전경이 그렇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에, 저는 일하는 곳이 사십일 층이거든. 사십일 층으로 어, 내려가겠습니다. <laughs> What, what did you say?
Office tour.
Oh.
Yeah, it's why why you come in?
<laughs>
<laughs> I don't want to see you.
Oh, I cannot recognize. That's why I sit there mah. I know, I know mah. That's why I sit there.
You sit there, right? Okay, better.
Ah, I sit there.
Why you there?
Moments later.
자, lunch time. Lunch time.
C C C. Hi, I'm in your Patrick channel. <laughs>
<laughs> 아, 너무 많아서 서브웨이로 왔어. 서브웨이로. 줄이 최고 짧은 곳으로.
자, 이제 퇴근합니다. 오늘 오랜만에 사무실 출근해서 일을 했더니 조금 어색하네요. 이. 그래도 좀 일찍 퇴근합니다. 너무 늦게 퇴근하면 이게 또 많이 막히고 그래가지고 조금 일찍 퇴근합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드디어 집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긴 하루였습니다. 자, 이제 집에 들어가서 좀 쉬겠습니다. Home, my sweet home.